어, 십일조에 대한 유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그냥 십일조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십일조가 어떻게 진행되었을까? 성경에서 십일조는 여러분 율법을 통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율법 이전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부터 십일조가 시작된 신앙의 정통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오늘 사건 내용을 보면 조카가 이제 연합군에게 사로잡혀 갔어요. 그 소식을 이제 듣게 돼서 그 조카 바로 롯을 구하기 위해서 바로 오개 연합과 전쟁을 벌이고 승리한 후 살렘 왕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을 바로 십분의 일에 바친 사건이 기록됨으로 모든 십일조가 이때부터 유래되기 시작했어요. 이해가죠? 자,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 행위는 율법이 존재하기 수백 년 전에 이미 신앙의 표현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세월이 지났어요. 그리고 자기 아들, 손자 야곱을 통해서 또 십일조에 대한, 여러분 이제 뭐 계속 아브라함이 십일조 생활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으니까 모르지만, 그렇죠? 음, 또 그 아들 이삭이 십일조 생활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건 몰라요. 성경에 기록이 안 됐으니까. 우리는 했을 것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성경에 오늘 기록된 대로만 우리가 이야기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손자 야곱이 십의 일조를 했다고 오늘 또 성경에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내용을 한번 다 같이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오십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보고 이십이. 야곱이 소원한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이 말씀이 아닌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어. 이거 팔 장인가? 창세기 십팔 장? 아닌가요? 내가 잘못했나요? 십팔 장? 음, 아닌데? 하여간? 아닌데? 음, 하여간? 나중에 여러분 찾아보세요. 그러고 됐어요. 내가 읽어볼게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 몇 절인가요? 몇 장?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있네요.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이십팔 장, 그렇죠?
십구 절, 네.
음, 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창세기 이십팔 장 십구 절이에요.
팔 장 십구 절이요.
십구 절부터 한번 볼까요? 한번 다 같이 스크린도 있어요. 시작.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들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런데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어떻게 하고? 십의 일의 예물을 받고. 그러니까 야곱도 하나님께 자신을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인도해 주시면 모든 소득에, 그러니까 뭐요? 자기의 모든 소득에 십의 일을 드리겠다고 소원을 합니다. 이것 또한 언제 사건이에요? 율법이 있기 이전에 자발적으로 신앙 고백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십일조가 강요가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에요. 자원해서 하는 십일조예요. 그렇죠? 우리가 꼭 이걸 먼저 기억을 해야 돼요.
이렇게 이제 율법이 있기 전에 자발적으로 십일조가 점점 이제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이 이것을 모세를 통해서 뭘로 만들었어요? 율법으로 만들었어요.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율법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십일조를 드리기 시작했던 것이 모세 시대에 와서 하나님은 십일조를 공식적인 이불, 뭐냐, 율법으로 제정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레위기 십칠 장 삼십 절. 레위기 십칠 장, 응? 십칠 장이 삼십 절이 없어요? 칠 장 삼십 절인가? 나도 헷갈리네요. 음. 칠 장 삼십 절. 내가 스크린 메모가 잘못되고. 아니, 이것도 아닌데. 음. 이십칠 장인가요? 하여간 오늘 내가 좀 뭔가 좀 뭔가 이상해요. 어, 맞네요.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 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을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그렇죠. 자, 그러니까 뭐 특정한 것이 십일조가 아니라 율법에 뭐 사람들이 곡물 뭐 뭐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모든 소득에 뭐 짐승의 소득이면 짐승의 십일조. 예를 들어서 곡물이면 곡물의 십일조, 열매면 열매의 십일조. 그 특산품에 대한 그 공, 그 따라서 십일조 생활을 율법에 행위를 했어요. 한번 떠볼까요? 신명기. 어, 이제, 이제 말씀 틀릴까 봐 겁나네. 십사 장 이십이 절. 어, 맞, 음, 다 이십구 절까지 쭉 봅시다. 시작. 너는 맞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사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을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 꼭 기억해요. 이것이 제일 큰 목적인 거예요. 자, 그런데요, 봐요. 음, 열매를 따가지고 십일조를 드리고 싶은데 열매가 상해. 어, 그렇지. 거기도, 어, 그리고 소를 끌고 가려니까 너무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살짝 율법이 어떻게 돼요? 이제 이, 이 하나님이 했던 법이 살짝 변형이 되는 거예요. 변형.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음, 이제 하니까 그래야지 말고 돈을 가지고 가거라. 속값을 가지고 금방에 가서 소를 사거라. 그래서 해라. 힘들게 하지 말고. 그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변형됐던 거죠. 조금 변형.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신약에 와서 예수님 시대에 와서는 뭐래요? 성전에서 매매하는 일들이 이제 활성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야구장에 가면 그, 그 앞에 그 포장마차 뭐 장사하는 사람들이 막 들어 끄는 것처럼 그와 같은 것이 유리가 되는 거죠. 점점 변형이 되는 거예요. 변형이. 변형이 돼요. 이게 율법화가 되기 시작해요. 십일조 통해서 오늘 뭐랬어요? 정확하게 십일조의 목적이 있죠. 레위와 가난한 자, 과부와 나그네 등을 돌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도록 명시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솔직히 미안하지만 큰 교회 목사님들을 알바하는 사람 있어요? 투잡 직장생활하는 사람들 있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전도사들이 뭐냐 부목사들이 예를 들어서 큰 교회 다니 큰 교회 전도사들이 에, 뭐냐 투잡을 한다 하면 그 교회에서 데리고 있을까요? 당장 쫓아내겠죠. 왜 그럴까요? 오늘 거기에 합당한 예물을 주니까. 그렇죠? 그런데 연약한 교회들은 어떻게 돼요? 직장 생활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생계가 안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걸 돌아가는 거죠. 결과는 간단한 거죠. 거기에 제사장에 대해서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일터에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는 공식화가 됐어요. 원래는 정확하게 한다 하면 공식화가 되면 안 돼요. 이거 성경으로 되돌아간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그리고 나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그런데 점점점 이것이 율법 바로 됐지만 강력하게 강요를 하지 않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어, 사, 사사시대나 열왕시대 와서 막 십일조를 놓고 책망을 했으면 이것이 잘 탈이 없을 것인데 쑥 들어갔어요. 그렇죠? 알아서, 그러니까 알아서 해왔다는 것이죠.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크게 힘의 비중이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어요? 말라기 삼 장의 사건이 생겼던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말라기 삼 장에서 온전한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도록 강력하게 권면을 하는 거죠. 다시 봅시다. 말라기 삼 장 팔 절, 구 절. 그러고 됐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그렇죠. 도둑질했대요. 그럼 도둑질이 뭔데요? 그러니까 십일조가 도둑질이다. 그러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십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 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시대로 왔습니다. 뭐 말라기까지는 뭐 십일조에 대해서 탈이 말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시대에 와서 이제 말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일조에 대한 가르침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십일조를 하지 말라 소리 안 했어요. 십일조 자체에 대해 부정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일조에 대해 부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오히려 더 정확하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자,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지금 서두에서 계속 말씀을 하는데 끝자락에서 뭐라 해요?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라 그래요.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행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해라. 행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일조의 근본적인 의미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율법이 끝났어요. 지금 예수님 시대가 지금 말씀하는 시대도 율, 율법 시대잖아요. 십자가 사건 전까지는 다 율법 시대예요. 구약 시대예요. 이제 십자가 사건이 끝나고 이제 신약에 와서, 신약에 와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볼까요? 신약에 와서 고린도후서 구 장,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 다 같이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자, 이는 법 조항을 초월한 믿음의 실천으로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신앙인의 성숙한 자세를 나타냅니다. 자, 이제, 이제, 그러면 오늘날 지금 이 시대의 일부 목사님들이 소설 비디오를 통해서 십일조에 대해서 여러분 긍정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잖아요. 지금 계속 우죽순하는 말들이 부정적인 견해를 전파하는 사람들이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어, 하는 거죠. 그리고 젊은 신학생들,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의 믿음과 신앙에 바로 순수성을 흔드는 경우가 지금 솔 비디오를 통해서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가르침은요, 성경의 근본적인 정신과 신앙의 정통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 지하의 도로를 많이 뚫어 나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편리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요, 지하로 전철을 만들고 굴을 계속 뚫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어떤 현상이 생겨요? 도로가 뭐예요?
침몰,
뭘 생긴다고 그래요? 어?
싱크홀, 싱크홀.
싱크홀?
예.
갑자기 웅덩이에 빠져가지고 쑥 꺼져요. 그런데 이것이 지금은 흙만 그런데 앞으로 집덩어리도 빠질 시대가 온다. 지진 못지않는 두려움이 지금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을 해요. 자, 그렇죠. 마찬가지. 지금은 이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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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누가 누구를 죽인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복음을 방해하는 일이 생기고 믿음을 파쇄시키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서 볼까요? 마태복음 여러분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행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그렇죠? 자, 우리는 십일조는 세상의 부를 넘어서 하늘의 보물을 쌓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아멘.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본론적으로, 결론적으로는 십일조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더욱 명확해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늘에도 단순히 율법적인 의무를 넘어서 각자 마음이 정한 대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 향하는 그 마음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경계를 해야 됩니다. 아멘. 자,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이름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